서아 안녕. 서아야, 이모랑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어 볼까? 서아야, 나무 어딨어, 나무? 오, 예쁘게 나무를 꾸며볼까요? 어, 그러면 윙크 한번 해주세요. 윙크. 이모 보고 해줘야지. 윙크. 어, 그럼 이제 시작! 만들어 봅시다.
응.
음, 서아가 꾸며보세요. 그렇게 하는 거야?
응. 아이고.
아이고. 오.
아니야.
어, 그거 왜? 너무 커?
커.
아, 커.
이거.
이? 오.
아니야.
왜?
아니야.
많아? 너무 커? 오.
나나. 와가.
어? 왕이다, 왕. 이거 서아가 한 거야, 이렇게?
응.
음, 서아가 있구나.
아이고.
어, 아직, 아직. 서아, 이거 뜯어봐. 뜯어봐. 이거, 그거 말고 요거, 요거, 요거.
이거.
하얀 거, 하얀 거. 뜯었어?
응.
음. 우와, 서아, 이거 누가 만들었어?
엄마, 나나 엄마.
나나 이모랑 누가 만들었어?
미미.
미미 이모랑 또? 떠아? 서아야, 이거 등이 하나 더 있는데 우리 이걸로 또 더 반짝반짝거리게 만들어 볼까? 이것까지만 할 거예요?
아니. 이거.
이거 또 눌러봐, 서아야. 우와!
<laughs>
밥 까감.
우와!
어, 깜깜해? 음.
수아, 산타 할아버지 알아요?
응.
몰라요. 산타 할아버지가 착한 어린이들한테
너무 깜깜해. 오, 뭐야?
선물 주러 오신대? 선물 좋아?
아니.
선물도 싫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 어때?
응. 야!
야! <laughs>
어?
어? 켜봐. 우와! 잘 만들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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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잘했어요. 뭐가 아닌데? 이제 눈 아프니까 불 켤까?
아니.
왜? 이제 불 켜자. 깜빡깜빡 그만. 깜빡깜빡 그만.
아니.
멈춰줘 이거 깜빡깜빡. 한 번 더 눌러줘. 오, 어우, 눈이 아팠는데 다행이네.
와.
이제 불 켜자. 그만.
예! 예! 많아. 응? 응?
그거 방부제야, 방부제. 먹는 거 아니에요.